천구백육십오 년 십일월 북한 쪽에서 심상치 않은 전마선 한 척이 전속력으로 남한을 향해 내려옵니다. 놀랍게도 그 보트 안에는 북한 괴뢰군 단 한 명이 탑승하고 있었는데요. 그는 바로 자유를 그리던 북한 해군 장교 리필은 대위였습니다. 그는 천구백삼십삼 년 출생으로 함경남도 함흥에 위치한 해군 군관학교, 우리로 치면 해군 사관학교를 졸업하고 북한 해군 소위로 임관하게 됩니다. 임관 이후 계속된 함정 근무를 하고 대위 진급 이후에는 황해도 해주에 주둔한 북한 괴뢰 제칠 기지 사령부 작전과 소속 대위로 근무하면서 괴뢰군 장교로서는 무난한 탄탄대로를 달리고 있었습니다만 그는 출신 성분이 뛰어나거나 연줄이 있는 것은 아니었습니다. 당시 한국전쟁 직후부터 칠십 년대 초까지 남한은 북한보다 더 가난하여 못 살고 있었지만 북한도 못 사는 것은 마찬가지였으며 북한의 공산체제와는 달리 자본주의 시장경제체제를 필두로 남한은 아주 빠른 속도로 발전하고 있었는데요. 여기서 리필은은 어차피 북한이나 남한이나 배고픈 것은 똑같지만 평소 자유가 있는 삶과 본인이 열심히 하면 그만큼의 보상이 따르는 남한의 사회를 보며 가슴속 깊이 남한에 대한 동경심이 들었고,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점점 답이 없어지는 공산주의 체제의 회의감을 느낀 그는 탈북하겠다는 계획을 세우게 됩니다. 당시 북한 괴뢰군들 중 육군의 경우 육로로, 공군 같은 경우 전투기를 타고 그대로 남하하여 귀순하는 게 국룰이었는데, 안타깝게도 리필은은 해군 출신이다 보니 배를 타고 성공적으로 탈북한 선례는 거의 없어서 더욱 막막했습니다. 치밀한 작전 계획을 세운 그는 결국 천구백육십오 년 십일월 이십삼 일 탈북을 감행합니다. 이날은 음력 십일월 일일인 초하루날로서 달빛조차 거의 없는 무월강인 날씨, 은폐하기에는 최적의 날로 걸리지 않을 확률도 높지만 그만큼 항로를 알기 힘들고 앞에 장애물을 식별하기도 힘든 위험한 날이기도 했습니다. 그는 전날 새벽 한 시경 황해도 해주에서부터 출발하여 남쪽에 있는 부포까지 완벽하게 이동하는 데 성공. 드디어 해안가에 도착하여 소형 전마선을 발견하고 훔쳐 달아나려고 하던 그때 이를 감시 중이던 북한 해안 경비병 두 명을 마주치게 되었고, 이대로 잡혀서 끌려가나 싶었지만 그는 평소 해군 군관학교 시절부터 약 십여 년간 근무한 장교 출신답게 능수능란한 언변으로 경비병 둘을 회유하여 너 내 동료가 되라 하며 같이 탈북하기는커녕 맨손 격투로 때려잡는 괴력을 보여주며 이후 허겁지겁 북한을 탈출한 그는 약 아홉 시간의 항해 끝에 서해상 순찰 중이던 우리 해군 함정을 조우하게 되었고, 귀순 의사를 밝혀 뒤쫓아오던 북한 해군을 따돌리고 우리 해군의 엄호 아래 성공적으로 남한 땅에 발을 밟게 됩니다.
죽음으로부터 탈출하여 드디어 자유를 찾은 이필은 대위. 당시 그를 환영하는 시민대회가 서울시청 앞 광장에서 열렸는데, 이때 우리 대한민국을 위해 충성을 다하겠다고 선서한 이필은 대위에게 대한민국 해군대위 특별임명장과 계급장이 수여되었습니다. 당시 박정희 정권 시절 북한을 벗어나 남쪽으로 온 북한 사람에 대한 정부 차원의 지원체계는 천구백육십이 년 사월 국가유공자 및 월남 귀순자 특별원호법 제정과 함께 시작되었는데, 탈북 주민은 귀순자로 불렸고 국가유공자와 동등한 지위를 부여해 원호 대상자로 우대했습니다. 그리고 정보부 장관은 이필은을 위해 십만 원의 정착기금을 전달했습니다. 그때가 천구백육십오 년이니까 지금의 물가 수준으로 치면 약 천칠백만 원 정도 받은 셈인데, 이후 탈북민 지원체계는 김영삼 정부가 들어 크게 바뀌게 됩니다. 탈북민의 지위를 국가유공자에서 생활능력이 결여된 생활보호 대상자로 전환하며 정착금 하향 조정 등 지원 규모를 대폭 축소한 것인데요. 북쪽에서 온 이들을 귀순용사가 아닌 경제 난민으로 간주한 셈인데, 이때부터 탈북자란 용어가 일상적으로 사용되었습니다. 그리고 이어서 김대중 정부에서 천오백만 원 수준이던 정착지원금을 삼천칠백만 원으로 증액하는 등 지원정책을 대대적으로 확대하였고, 구십구 년엔 탈북 이주민 초기 정착시설인 하나원이 개원했으며 이천 년대 이후부터 현재에 이르러서는 일시불로 주던 정착지원금을 취업 노력 등과 연계해 인센티브제로 전환하는 제도로 변화되어 왔습니다. 이리하여 이필은은 한국 해군대위로 임명되어 생활하게 됩니다. 북한에서 그의 병과가 항해장교였던 점과 작전 관련 부서에서 많이 근무했었다는 점 때문에 북한 해군 전술부터 작전 기밀까지 제공하는 등 우리 해군 입장에서는 이필은이 매우 큰 도움이 되었다고 합니다. 한국 해군에서는 따로 함정 근무를 하진 않았으며 정훈장교로서 근무하게 됩니다. 그리고 천구백팔십이 년도 사십구 세의 나이로 해군 대령 진급에도 성공, 천구백팔십육 년도에는 당시 정훈병과에서 가장 높은 직책인 해군 본부 정훈감까지 하고 전역하게 됩니다. 천구백육십오 년에 임명된 이후 이십 년 이상 한국 해군으로 복무한 그는 이제 막 연금을 받으며 여유로운 삶을 살 수 있었는데, 안타깝게도 평소 앓고 있던 지병인 간경화증으로 오십 대의 나이로 세상을 떠나게 됩니다. 북한 해군 군관학교를 졸업하고 자유를 찾아 귀순하여 한국 해군으로 생을 마감한 이필은 대령. 탈북 군인이 대령까지 하게 된 사례가 육군과 공군에는 빈번히 있었지만 해군에는 이필은 대령이 유일합니다. 지금도 북한에서는 매해 수백 수천 명이 탈북을 하고 있으며 북한 이탈 주민은 현재까지 삼만 삼천여 명이 넘어가고 있습니다. 하루빨리 북한의 삼 대 독재 세습이 없어지고 북한 사람들 또한 공산 정권을 벗어나 자유롭게 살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끝으로 지금 이 순간에도 국가 안보를 위해 힘쓰고 계신 모든 국군 장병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존경하고 감사한 마음을 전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